배서의 생일을 축하해요. 주인공은 바로 여기.
아 잠깐 잠깐 여기 좀.
아니 너무 연기하는 거 아니가?
자 들어오세요.
3, 2, 1, 짠!
와!
아 너무 기계적인데 반응이. 오늘 하루는 배서의
귀여운데?
귀엽지?
날.
귀엽지?
어, 귀엽다. 근데 약간 서, 이름이
정직하다 근데 글씨가.
너무 썼지 않니?
배서의 같다.
뭐 후보가 여러 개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됐어.
맞아 여러 개 있었어.
어.
내가 Happy 배서스 데이 하려다가 이게 낫대서 바게지가 이걸로 나 아, 혼나진
응. 이걸 내가 아, 아,
아, 혼나지
않았고
어, 혼은
마.
칼 차단
내지.
아,
당했고 이, 어 다행히 내 근데 내
그렇지.
엄청 귀여워.
거 뽑혔어 내 거 뽑혔다고.
응.
고마워, 얘들아.
그래. 끼냉.
그랭.
빨리 꾸랭.
그래.
그랭. 강요하네.
카우타기 카우타기 꾸랭.
그랭.
잠금 화면 해놔야겠다.
아, 저- 어 감동이다.
감동이야.
잠금화면까지.
얘 되게 번들번들하게.
야, 기름 얼굴에 기름 졌냐?
야, 어, 얼굴 너무 기름졌는데.
야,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
웃겨.
그래, 그래.
맞아.
좋은 생각이야.
이거 이거 하고 가자.
응?
내가 할까?
어.
아 생일자. 생일자가. 안돼, 이건 계획이 없었어.
야, 그냥 라이터를 쓰는 게 낫겠다. 이거 불안하다.
그래, 좋은 생각이다.
아 가져왔구나.
응, 내가 갖고 왔어.
다행이다. 고마워. 어, 뭔가 이상한데 지금 약간 대화가.
본인이 본인이 하고 있어.
어 됐다.
어, 근데 물이 왜 이렇게 작아?
야, 야, 왜 이렇게
하고 있어.
야 대박이다.
어 이쁘다.
이거 너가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배서연
사랑하는 배서연 생일 축하합니다.
3 2 1 왜, 왜, 왜?
엥?
왜?
소원은 확산해 버려야 되는 거야?
커팅은 허공으로 커팅해주세요.
어, 예쁘지?
허공 커팅. 이렇게. 어. 너무 이쁘게 나온다.
맞지?
응.
이쁘다, 이가.
영혼 좀. 이거다, 이거.
아니 박예지 유튜브에 나도 나오고 싶어.
헉, 정말?
한 번도 나온 적 없어?
어.
그게 없잖아.
자리 바꿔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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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여기 찍자고.
적극적이네. 아니, 유튜브가 사진이 아니잖아.
그래 그래 다 같이 나오고 찍자고 지금 이, 이 순간을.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고 이게, 이게 찍어달라 이거야?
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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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인 거지.
아, 오케이.
부끄럽다. 이렇게 이거. 아니 막상 이렇게 찍히니 부끄럽나 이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다 같이 나오자는 이런
누가 보면 방송국에서.
아, 그런 의미야?
의미였는데. 어.
아, 우리 그 옛날에 겨울 때 막 이러고 놀았잖아.
맞아, 우리 성장 가서.
맞아.
우리 언제 또 가?
그니까.
오인 풀리는 그날. 오인 언제 풀릴까 근데? 지금 이 200명씩 나오는 이 시간.
근데 좀 있으면 4단계 될 것 같은데?
그니까.
내 말이.
오늘 170명.
그 기장에 있는 왜?
오늘은 테디
MC야? 진행해줘. 진행해줘.
여기 여기 어디죠? 테디베어 카페 왔습니다. <laughs> 배설 생일을 축하해요. <laughs> 주인공은 바로 여기. <laughs> 아 그리고 이 케이크는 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얘들아 연기를 해야지. 안 그래?
우리가 그럼 유튜브 이름 지어주자.
왜?
해킹콩.
킹콩.
짜증나네요.
아, 우리 카메라 대고 이야기해?
와우.
그리고 오늘 뜻밖의 선물을 받았는데요. 바로 예지 스티커.
그건 바로 아, 안녕은 얼굴 가려진 일부러 거기 있는 거야?
작네요. 와 이거 예상치 못했다. 이거 예상치 못했다. 일부러 그랬다고? 이거 베트남이랍니다.
배트만 어디게?
호치민 아니가?
맞다. 오.
아이.
당연히 알아야죠. 예지 친구인데요. 이거는 예지입니다.
아니 미친 거야? 네, 접니다.
내 옆에 있는 내, 예, 본인이에요, 본인. <laughs> 육.
물, 나 물 마시고 갈래. 왜? 어? 가지 마. 제발 안 돼.
뭐야, 얘.
안 돼, 저기요.
유튜브.
안녕, 우리 썸네일 찍기로 했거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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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고 있는 거 맞나?
응, 이걸로 찍혀.
이제 여기 이지우 자리. 네? 야. 어? 내 결혼식 날 이거 쳐줘.
오?
뭔데?
음.
아. 아, 결혼식 되게 힙하겠는데?
유. 어. 대신 너네 세 명 다 쳐야 돼, 알겠지?
어.
어. 나는 춤 못 추는데 얘네들은 잘 추잖아.
어.
그럼 네가 센터 하면 되지.
못 추는데.
우리 백댄서.
어.
무슨 발상이야? 그럼 내가 이걸 부를게. 너네가 일어나서 춤을
아, 어.
야, 네가 부르면서 이제 걸어오는 거지.
우.
근데 갑자기 박예지 같이 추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내가 선글라스를 던져줄게. 그럼 너는 그걸 쓰고
오케이. 탁 해가지고.
아, 진짜 웃겨.
뭐 나는 그거 찍을 거야.
유레카.
뻔뻔뻔뻔뻔 뻔뻔 어, 신랑
어, 엄마 아빠 다 있고 신랑만 신랑만 다 있고.
다 있는데.
신랑은 같이 털기.
실랑 같이 좋아하긴요.
그래도
아, 예지야.
제발.
제발.
어쩌라고. 나만을 위한 쇼야.
내가 내가 아 이지우까지 해서 네 명에서
어, 뭐, 뭐.
내 남자친구에게 부르자. 어때?
불러봐 뭐지? 내 남자친구야 어디 있는 거니 살아있니?
그거 이거 하고 이제 이절로 화각 옷을 막 찢으면서 늑대랑
미안한데 장기자랑.
그러면 한영원이 어 쪽팔려.
사랑해요.
누가 먼저 할 건데?
생각하고 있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먼저.
진 사람이 먼저 하자. 어, 진 사람이 먼저 해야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마지막.
마지막 피날레를 뭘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아,
아니 안 해도 돼.
아니지 피날레가 원래 최고의.
그냥 내, 내, 아니, 제발 내 결혼식에서.
뭐야? 뭔가 박제로.
아, 좀 더 힙해야 돼.
저 힙해야 된다. 어, 그러면은 내가 그거 불러도 돼?
더 힙할 수가 있어?
언니 엉덩이 신도부. 에이.
한영은 뭐하지? 저 우리
니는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데?
나 생각해봐.
그거 고려 안 해줄 거야.
일단 니는 something으로 시작을 하자 그럼.
근데 얘는 교회에서 할 것 같아. 우리 여기 알지? 깃털 붙이고 와야 되는 거.
어.
땡땡땡 땡땡땡
땡땡 아니 이거 뭐야?
Something을 하고
Oh my god.
샤비 뚜뚜뚜뚜뚜. 그러니까 신나는 걸 원해, 힙한 걸 원해.
신나는 거.
어 그럼 롤린 어때?
어, 나, 나,
악기 연주해 주시는 분들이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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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하신 분들한테 불러달라고 하고 우리 춤만 출게 그럼. 그냥 제법 얌전함 그러면.
아니 근데 상관없을걸?
아니.
너네가 상관.
아니면 빨리 네가 결혼을 하는 게 어때?
여덟 살. 어?
내년에 내년에.
내년에 하자. 그러니까.
그럼 얘는 도대체 언제 해야 되는 건데?
지금 하자.
지금 해야 되고, 얘는 다음 달, 그 다음 해야 되냐고.
저 남편 신랑 찾습니다. 기다려봐. 일단 여기서 신랑감을 구하자 그럼. 공개 구혼.
몇 살?
플러스 마이너스 4. 네, 가능합니다.
키는?
이상형이 뭐죠?
이렇게까지 하면은 올까요? 그렇다면 음, 모르겠어요.
저요? 서른 살 넘어서요.
나 34살에 할 건데.
나는 스물아홉 하고 싶은데.
헉, 진짜?
그럼 우리 첫 번째로 가는 결혼식이 한영호 결혼식.
롤린부터 준비하자 그러면 오늘부터 오늘부터 딸래야 오늘부터 춤 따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오늘
나는 몰라. 근데 별로 일찍 하고 싶진 않아.
나도 일찍 하고 싶진 않아. 뭔가 내가 사고 싶은 만큼 다 살고 원하는 사람 다
그렇지.
그럼 한 7, 80.
누리고.
오.
이지우를 불렀다.
나도
네?
네, 그럼 오늘 나 결혼할 때 코스프레 하고 하자, 한 명씩. 니는 마리오.
어떻게 뭘? 어?
헐.
니,
어떡해.
오늘 이 아이와 손절 치려고 합니다.
니는 그럼 쿠로미 좋아하냐, 쿠로미.
어, 좋아.
이지연 마이멜로디.
나는 왜 마리오인데 이지우는 마이 멜로디인데 이씨 없는 애보다 지급을 못 받노.
니, 니, 얘는 지토.
씨.
니는 쿼카.
결혼, 다 결혼하는데. 봐봐, 분장하고 있다네?
진짜 우리밖에 없어서 다행이다.
어, 잘 나오는데?
너 나 먹이는 거야?
아니 진짜 잘 나와. 도대체 분량을 얼마나 한 거야?
약간 오렌지 주스도 오렌지 주스잖아.
아니 봐봐.
그래서 내가 오렌지 주스라는 거야?
완전 완전 예뻐.
찍고 있습니다.
오, 오 예뻐 예뻐.
네, 저까지나 가서 사진을 찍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 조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찍고 있고요. 여기서도 찍고 있습니다.
예측을 해보는 거지.
그렇지.
우리 애들 다 모여서 누가 먼저 결혼할지, 누가 마지막에 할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진짜로 결혼했을 때 같이 그 유튜브를 보는 거야.
너무 창백하게 나오는 것 같아.
봐봐 봐봐. 나도 혜빈이 걸로 찍어볼래. 그래 그래. 니 찍고 색깔이 과연 혜빈이 얼굴 색이다.
내가 토색인 거 아니야?
한영은이고요.
아, 이걸 왜 보여주는 건데?
어. 빨개지.
보여주지 마!
해콩.
끄세요, 여러분. 카메라 끄세요!
아니 여기 조명도 약간 노래.
폰 끄세요. 아니, 그랬거든. 퍼스널 컬러 받았을 때 나는 검은 게 아니라 노란기가 많아서 좀 까매 보인다 그랬거든.
이렇게 찍 들어봐.
근데 노란기가 조금 있나 봐.
음. 노란기가 얼마나 많아야지 검은
여러분, 손절 칠게요. 아까 그 친구예요. <laughs> 됐어요. 치우세, 치우세요. <laughs> 치우세요.
F라.
삐졌어요.
F라서 상처받았다.
맞아요. E ENFJ입니다.
해콩이 찍어라. 해콩이한테 카메라 맡기면 재밌을 듯. 어, 이 정도?
해콩이 머리카락에서 나무 나는 것 같아.
뉴. 오 귀엽다 귀엽다.
우리 같이 춤출래?
자 똑같.
해콩 춤춰줘.
깊이라 방법도.
어, 우리 그러면 부산 결혼식 때는 이걸 뒤에 춤춘 거를 뒤에 띄워놓는 거야.
아, 안 돼. 나 그러면은 바로 결혼식 들어간 동시에 파혼
우리가 또 추는 거야.
나도 이거 해볼래.
지루해.
나 해줘.
하고 한 바퀴 뛰고 와 봐봐. 달려봐, 달려봐.
달려봅니다.
달립니다.
하면 올라가더라.
뭐야 나 별로 힘들지도 않은데 103이야. 나 안 힘들어 일도.
오,
진짜야.
뭐지?
축하해.
우리한테 약간 자랑하는 거야?
체력 좋다고.
아니 지 아니.
나 안 힘들어 약간.
아니 진짜 힘들어 이게 왜 힘들어?
안 힘들어 하나 또.
이렇게 뛰는데 힘들 리가 없지?
제
안녕? 어.
주인 닮아서 그래. 주인도 인형 같고.
그런가 보다. 그니까.
야! 정신 사납다 근데.
아 여기는 인형이 아닌 분이 한 분 계시네. 와 얘 왜 이렇게 귀여워.
나도 이 하트 공유해줘. 알았어.
내 폰 뺏겼어.
가게 폰 어디 갔어?
여기.
아 맞네.
내 스토리 올려야지.
내 폰이 이용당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응?
파이팅! 이때 있는데 이상하다.
아, 왜 이렇게 늦게 나와? 합했어야지. 약간 우리 와? 이렇게.
진짜. 내가 할 한류대
띠띠. 띠띠.
내 슬리퍼 신어볼 사람.
잘 나온다. 맞지? 모델이 좋아서 그렇다 이거.
오, 저 사탕 발린 말들. <laughs> 사탕 발린 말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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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가 사탕 말려서 우리 해콩이 키도 크고 어?
네 반묶음 해봐. 이걸로.
그걸로 되려나?
어, 해봐.
내가 밥 먹고 막 약간 주몽 같은데. 이태원이지 않아?
주모.
빨리 할자는 그 시뮬레이션 한 번만 해줘.
양복. 똥.
뺨.
오.
머리 묶어줬거든요, 한영아 씨.
어머 봐 이렇게 진짜 완전 깔끔하게 묶였어.
잘했죠?
진짜. 완전 깔끔하다.
근데 뒤에서 보니까 스시 선수.
스시 선생.
스시 선수.
선생 왜 저렇게 스시라고.
야, 여기 좀 그래. 좀 얇게 나오네?
얇고 길게 나와.
마음에 드는걸?
아, 셀카 찍어야지.